미래 에너지의 핵심, 수소. 이러한 수소 경제 실현의 열쇠, 바로 촉매 기술인데요. 더 효율적인 수소 생산을 위한 촉매 개발 경쟁은 여전히 치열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을 분해하는 가장 좋은 촉매인 백금을 비롯해 이리듐, 팔라듐 등 비싼 비용이 필요한 자원은 수소 경제 확산을 가로막는 큰 걸림돌이죠. 결국 새로운 촉매 설계가 필수적인 상황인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연구를 실행한 카이스트 김형준 교수 연구팀. 지지체 위에 촉매가 안정적으로 분산될 수 있는 조건을 찾고 고활성, 고안정성 원자 분산 촉매의 가능성을 실현했습니다. 연구팀은 금속이 안정적인 원자 단위 촉매로 작용할 수 있는 이론적 기준과 차세대 개발에 중요한 방향성을 제시하며 효율적이고 안정성 있는 촉매 개발에 성공했는데요. 연구로 개발된 탄화 몰리브데넘 지지백금 촉매와 탄화 몰리브데넘 지지로듐 촉매는 낮은 백금 함량에도 1.8V에서 각각 3.38A per 제곱센티미터, 3.18A per 제곱센티미터의 높은 전류 밀도에 도달하며 미국 Department of Energy 2026 목표보다 높은 수소 발생 반응 활성을 달성했을 뿐 아니라 500시간 이상의 장기 안정성을 확보해 산업적 적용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이에 김형준 교수는 슈퍼컴퓨터를 활용한 시뮬레이션을 통해 보다 효율적으로 연구를 수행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이스트 화학과의 김형준 교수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수행한 연구는 촉매를 설계하는 연구입니다. 이 촉매는 많은 화학 반응에 사용되는 물질인데 대부분의 경우 백금과 같이 값비싼 귀금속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를 지지체라는 곳 위에 잘 분산시켜서 효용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 연구는 누리온 슈퍼컴퓨터의 도움을 받아서 이 많은 지지체들과 촉매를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었고, 또 어떤 온도 조건에서 가능한지를 예측하여 고성능 촉매 개발에 효율적으로 연구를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슈퍼컴퓨터의 도움으로 가능했던 고도화된 촉매 시뮬레이션. 이번 연구는 촉매 한계를 넘어선 미래 수소 경제를 향한 걸음이자 화학산업 발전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는데요. 기술이 만든 새로운 가능성. 그 중심에는 더 깨끗한 에너지와 내일을 바꾸는 과학이 있습니다.